네, 아리조나 불교 대표라고 왔습니다.
네, 아리조나 교회협의회 부회장 한상균 목사입니다.
교회 회장 김학호 목사입니다.
네, 목사회 회장 윤원환 목사 반갑습니다.
아리조나 오 대 육 대 한인 회장 정승입니다.
박수 좀 쳐주시죠. 저기
아리조나 한인의 칠 대 대행을 했습니다.
아리조나 초대 상공회의소 초대 회장 이근영입니다.
아리조나 체육회 이사장 이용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북, 이북 도민연합회 윤혜경입니다.
건강히
아리조나 노인회
아리조나 홍보부장 신미영입니다.
어, 늦었습니다. 저는 좀 어, 아, 코인 지금 회장 대신에 부회장으로 참석했습니다.
이양식입니다.
네, 직전 한인회장 이승우입니다.
대사님 소개 한 말씀.
아리조나 체육회 회장 원관식입니다.
아리조나 간호협회 회장 강선아입니다. 십오 대 노인회 회장 원신옥입니다.
제가 여러 번 만나 뵙고 저는 어, 좀 당구, 여기는 별로 잘하고 있으니까 당구할 것도 없습니다만은 제가 어, 엘에이에 부임해서 동포 기자간담회 때 이제 칭찬 감사 운동을 하자고 했는데 그걸 가지고 이따가 한 십오 분 정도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몇 년 전에 최병효 총영사, 총영사님 계실 때 어, 한국 공원을 만든다고 해서 도네이션을 <laughs> 해갔습니다. 약속을 지키는 총영사관이 되시길 바랍니다. 근데 그 당시에 초, 어, 한국 공원을 안 만들게 됐기 때문에 여기서 걷어간 돈을 다시 돌려주시길 바랍니다 하고 제가 분명히 총영사관에 요청을 했는데 가서 알아보시겠다고 그러고서 사임하셨습니다. 그래서 그거 요번에 여기서 지금 이 자리도 뭐 만불, 오천불 내신 분들이 계세요. 그러니까 공원을 안 만들 것 같으면 도네이션 했던 사람들한테 돌려주세요. 그 다음에 주세요. 두세요.
근데 엘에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한국 정부와 한국 정부에서 어떤 기업이 여기 아, 피닉스시와 어떤 교류를 하기 위해서는 피닉스시의 sister city를 맺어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sister city를 매, 그 자매 결연을 안 맺으면 교류가 없어요. 그래서 총영사관에서 작년에 임기 내에 분명히 해주시겠다고 그러셨습니다. 그러니까 sister city 할 만한 도시 선정과 그 도시에서 투자를 해서 여기서 sister city, 여기 스물네 개 도시가 피닉스시와 sister city를 맺고 자기들만의 파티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없어요. 뭐 일본엔 뭐 도시가 두 개나 있고 뭐 싱가포르도 있고 뭐 별나라 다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만 sister city가 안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sister city가 안 돼 있으면 경제 교류가 안 됩니다. 피닉스시하고. 그래서 그거를 총영사관에서 약속 잘 지키는 총영사관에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두 가지.
엘에이에 있는 그 한국 정원 관리 재단에서 하겠다는 그 그분들 그룹이 있으니까 지금 말씀하신 거를 전달을 해가지고 어 지금 그리고 그래 포기를 하지 않았어요. 계속 요구를 하고 저한테도 지금 한참 압력을 주고 있어요. 근데 그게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왜냐하면 그게 돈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 돈이 백만 불, 이백만 불도 아니고 천만 불도 더 넘어야 되는데 그런 돈을 마련하기가 쉽지 않으니까. 그런데 또 어떻게 보면 또 거기에 헌팅턴 라이브러리, 라이브러리 가고 보면은 다 중국 정원, 일본 정원도 있는데 우리 없다고 해가지고 자존심의 문제다 해가지고 또 열심히 뛰고 있는데, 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안, 하지도 않고 돈 모금해가지고 떼먹는다 하면 안 한다니까 그런 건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에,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어, 일본의 총영사 할 때도 제가 그 관할 지역의 일본 도시하고 또 관할 지역의 일본 대학하고 한국 대학하고 이렇게 이제 자매결연을 하는데 좀 노력을 해서 성사된 것도 있는데, 근데 그 자매결연을 하려면은 그 윈윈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피닉스가 여기에는 뭐 항공 산업이 있었는데 지금 예를 들면 경남 사천에 가면은 카이라는 회사 해가지고 그 비행기 그 전투 경공격기 만드는 회사 공장이 있거든요, 사천에. 그러면 이제 양 도시를 비교해가지고 서로 협력할 분야가 있는지를 잘, 그다음 도시 사이즈도 맞아야 되고. 그래서 여기 우리가 얼마나 이게 스터디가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피닉스에서 어, 피닉스의 그 인구, 그다음 피닉스가 아까 자매결연 하고 있는 도시가 스물네 개라는데 그, 그런 도시가 어떤 분야에서 하고 있는지, 그다음에 한국 도시의 어느 도시가 피닉스하고 자매결연하면 좋을 건지 그거를 해서 어, 우리가 어, 양쪽에서 그, 그 비슷한 거예요. 제가 이제 그 중매를 <laughs> 두 번 성사시킨 적이 있는데 그걸 해보면 비슷하더라고요. 사람 중매시키는 거하고 비슷해. 좀 그, 그거 하는 데서는 우리 한 회장님이 조금 자료를 더 주시면은 우리도 연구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저 우리 영사관 안에는 이제 경기도에서 나오신 지자체 간 교류를 담당하신 박신훈 영사가 있는데 그 적어놨다가 내가 돌아가면 리마인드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고 또 한인 회장님도 저한테 필요하면 전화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어, 다른 얘기가 아니고 여기 한인회관이 아직 없습니다. 예, 여기가 이웃에 있는 그런 다시들은 여부담도 못해도 아, 그 한인회관이 자체적으로 있는 거로 알고 있는데 확실한 건 아니지만 예, 우리가 그 몇 년 동안 전임 한인생들이 수고를 많이 하시고 모금을 해나가는데 아, 여기가 그 타 지역보다는 좀 모든 것들이 영세해가지고 모금도 좀 이렇게 조금은 되지만 크게는 안 되고 그런 영향이 있어서 아직까지 그 한인의 회관을 우리 영원 사업인 그게 잘 안 되고 있습니다. 에, 혹시 어, 총영사님께서 좀 더 그, 어, 여러 사람하고 좀 교섭을 한다든지 또 동포재단에서 좀 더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실 수 있다면은 그런 길을 통하든가 혹은 개인적으로 혹은 단체적으로 아는 그, 아, 기업을 연결시켜서 조그마한 그 한인회관이 마련될 수 있는 그런 길을 임기 동안에 해주시면은 우리가 영원히 아, 총영사님을 잊지 않고 어, 교포사에서 늘 추앙을 할 그런 아, 게 받으실 겁니다. 그러니까.
실망스러운 말씀은 제가 답변을 드려서 죄송합니다. 그 저희 한국이 이제 국민소득이 일 인당 이만 삼천 불 정도입니다. 예, 여기 미국은 오만 불. 그래서 어, 한국이 이제 동포 사회를 예, 무슨 한인회관이라든지 그 동포 사회에서 좋은 일 하는데 이제 보조금이라 해서 조금 주는데 그거는 돈이 안 돈도 아니에요. 어떻게, 어떻게 보면은 encouragement, 상징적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한인회관 문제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가 국민소득 백 불도 안 될 때 만들어 놓은 대사관에 제가 출장 가서 이제 최근 한 오, 육 년 전에 출장 가서 느낀 건데 지금 한국에 서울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한 구십구 퍼센트는 우리가 국민소득 백 불도 안 될 때 사는 그 집에 그대로 살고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런데 에, 대사관 우리 국민소득 백 불도 안 될 때 천구백오십 년대에 만드는 대사관에 갔으니까 그거를 정부에서 예산을 빨리빨리 안 줘가지고 물론 대사가 막 죽는 소리 안 했는지 모르지만은 건물 그대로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야 이게 한국의 국가 이미지를 갉아, 갉아먹는다. 이거는 대사관은 그래도 한국의 경제의 그래도 이 중국 옆에 있어 중국 옆에 있어 작은 나라지만 전 세계로 보면 상당히 큰 거 경제력으로도 십삼 위, 십오 위 그런 나라인데 그리고 또 저 죄송스럽습니다만은 제가 이제 엘에이 총영사로 부임해가지고 제일 실망스러운 게 이제 그 총영사관 건물이 육십 년이 더 됐는데 <laughs> 한 번도 renovation도 않고 그 건물 자체가 좀 어떻게 보면 제가 사치스러운 생각인지도 모르지만은 처음에 와가지고 부임해가지고 한 달 동안은 출근하고 퇴근할 때마다 아, 이거 좀 건물 이렇게 후진 건물에서 <laughs> 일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부임해서 여기 일본 영사관, 중국 영사관, 멕시코, 뭐 이라크, 뭐 타이 이런 영사관 다 봤는데 우리보다 훨씬 더 <laughs> 건물이 품위가 있고 또 깔끔해요. 그래서 또 우리 정부가 경제 발전하는 동안에는 많이 커서 이제 했습니다만은 사실 앞으로 어 지금 어 우리 국내적으로 에, 저출산 고령화 문제로 해서 그 예산의 압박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어, 예산 외교부에서 어, 엘에이 총영사관을 이제 새로 신축하는 건의를 수십 번 올렸는데 그래서 이번엔 될 줄 알았더니 이번에 또 안 됐어요. 좀, 좀 돌려서 이야기했습니다만은 어, 솔직히 지금 재동포 예산, 재동포 재단 예산도 지금 기재부에서 엄청 깎고 있는데 그런 면에서는 한인회관 지원하는 예산을 정부에서 이렇게 마련하기는 어렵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건 양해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니, 우리가 제가 예,
그 저 그 건에 대해서 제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이제 한인회관 건립 추진위원회 제가 먼저 시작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별로 진전을 못 보고 못 보고 몇 년을 이렇게 흘리고 있다가 아, 지금 차기로 넘어 넘겨야 되겠다 이렇게 각오를 하고 있는데요. 왜 이렇게 제가 이제 그 총영사님 말씀을 듣고 일어나서 얘기를 하냐면은 타주의 예를 들어서 뉴멕시코에서 한, 어, 팔 년 전에, 팔 년 전에 에, 총영사, 어, 영사관에서 지원을 도와줘서 한국에서 오만 불을 받았어요. 오만 불을 받아서 자기들이 그 몇만 불 된 거 가지고 지금 건물을 하나 적, 적지만은 준비를 해서, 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를 계속 그 교훈 삼아서 영사님들이 바뀔 때마다 이 얘기를 자꾸 얘기를 해주는데 그래도 긍정적으로 그동안에 해주시고 얘기를 받아주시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김재수 총영사님 같은 경우는 어떻게까지 저한테 얘기를 했냐면은 우리가, 아, 매년 연말에, 연말에 보고를 올려주면 거기에 따라서 우리가 자기가 도와주겠다 그래요. 근데 이제 그게 어떤 조건이냐면은 과연 우리 아리조나 내에서 자체 내에서 얼마나 준비가 됐냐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쟤는, 저는 뭐 백 불 있으면 백 불만큼 있으니까 백 불 있으니까 백 불에 대한 비례를 좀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하고 싶었지만 그래도 장래를 봐서 좀 더 많이 모아서 우리가 백만, 백만 불 모았으니까 백만 불 모았으니까 이 비례해서 좀 도와주십사 하기 위해서 그 시기와 때를 기다렸는데 사실 이때까지 왔습니다. 왔는데 오늘 그 총영사님이 참 오셨는데 밥도 참 맛있게 먹고 그랬는데 그 단발에 거절하는 스타일로 나오시니까 거기에 대해서 제가 상당히 마음이 안 좋고, 그 다음에 그 지난번에 다른 영사님들 말씀대로 우리가 자발적으로 상당히 준비가 되면 거기에 따라서 어떻게 좀 도움을 최선을 다 해주겠다 이런 정도의 답은 좀 제가 받고 싶거든요. 예, 그런데 그냥 완전히 선을 긁어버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아쉬웠습니다. 예.
아, 예, 미안합니다. 그 사실 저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아까 그 뉴멕시코 주에 에, 거기서 얼마를 모금했고 또 정부에서 얼마를 지원했는지 모르겠지만은 조금 상징적인 금액은 지원할 수 있, 있을지 모르지만은 실질적으로 한인회관을 짓는데 정부에서 어, 지원 지금 현재의 재정 상태나 그 상황을 봐서는 굉장히 어렵다. 그거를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안 하겠다는 거 아니고 제가
거의 예, 뭐 하겠다는 겁니까 그러면? <laughs> 아니, 안 하겠다는 아니고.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상징적인 금액 이상은 받기 힘들다 이 말이에요.
어.
아니 그러니까 자, 뭐, 저, 영사님, 우리가 무슨 정부 재산이라는 건 우리도 알아요.
근데
그런 게 정부 재산을 그렇게 뭐, 어, 한인회관에까지 할 수 있는 그 넉넉한 예산이 없는 거는 우리도 이해가 가요. 그렇지만 뭐, 어, 총영사님의 영향력을 발휘해서 동포재단도 이거 동포를 위해서 쓰기로 있는 거예요. 어?
아, 그렇죠.
어, 그러니까 그거는, 어, 얼마든지 총영사님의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하나의 근거가 되는 거고, 안 그래요? 이거 틀린 얘기하는 거 아니잖아요.
아, 그러니까 저,
그것도 힘써 보면은, 어, 하다 보면 알파가 나올 수 있는 거 있는 건데, 아까 우리 저 전 회장 말씀하신 것처럼, 아, 이게 모처럼 모였는데 우리 가장 큰 기대하고 바라고 있는 그, 이 지역사회에, 에, 그거를 그냥 한마디에 이건 뭐 안 된다고.
저, 예, 예.
근데.
현실적으로 저도 이제 이 문제에 대해서 한국에 작년에 세계 한인회장대회 갔을 때도 재외동포재단에 있는 분들 만나고 또 이제 그 예산안도 이제 이렇게 보고 저희 이제 한인회장들의 컴플레인이 뭐였었냐면은 작년에 저희 애리조나 한인회에서 받은 지원금이 재외동포재단에 이천 불 받았습니다. 여기 교포 담당의 정근정 영사님 잘 알고 계시는데 그 이천 불을 받기 위해서 저희가 만든 서류가 상당히 됩니다. 그 서류가 끝나는 게 아니라 서류가 끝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제출하라는 서류도 또 이만큼 됩니다. 그래서 제가 현실적으로 느낀 게, 아, 이게 정부에서 이런 지원을 받는다는 게 여기 지금 단체장들 많이 계시지 않습니까? 아마 한인회도 그렇고 상공회도 그렇고 여러 단체가 혹시 총영사관에서 혹시 재외동포재단에서 어떻게 하면 많은 지원금을 받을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을 다 했을 겁니다. 그 한인회관 건립위원도 건립하는 거에 우리가 매칭 펀드를 받는다는 것도 그중에 하나고, 근데 현실적으로 제가 한국을 다녀오고 또 현실적으로 총영사님 또 영사님하고 여러 가지 얘기를 했을 때 상징적인 숫자라는 것은 저, 저도 이제 그 전에 이렇게 알고 있었어요. 우리가 오십만 불을 하면은 매칭 펀드에서 정부에서 오십만 불을 줄 거다, 이런 아주 핑크빛 꿈을 갖고 있었는데 그건 아니고 저희가 예를 들어서 오십만 불을 모아서 한인회관 건립을 준비했다 그러면은 상징적으로 의미적으로 아, 재외동포재단에서 몇만 불 정도 나오는 게 좀 더 현실적이다, 이런 얘기고, 우리 장로님 말씀하셨듯이 총영사님의 그 역량을 제가 뭐 이렇게 낮게 보는 게 아니고 현실적인 얘기를 말씀드린 겁니다. 현실적으로 봐서 총영사님이 그거를 주도해 갖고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위치에 있지는 않습니다. 사실 우리 스스로 자체가 스스로 자체가 각자들이 노력을 해서 우리가 여기 저도 여기 삼십 년을 살고 있고 다 이 선배님들 여기 계시고 오래 사셨는데 우리 스스로가 먼저 많은 자금을 모아놓고 나서 그 다음에 지금 그, 그때가 이제 우리 총영사님이 계속 계실지 아니면 그 다음 총영사님이 오실지 모르지만 우리들의 꿈인 한일회관 건립을 위해서 우리가 많은 자금을 마련한 다음에 그 다음 왜 전, 전임 총영사님들은 그렇게 말씀을 하셨지만은 결론적으로 우리한테 돌아온 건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우리 스스로가 마련한 다음에 그, 다, 그 당시 총영사님한테 말씀을 하는 게
아니요, 아니요. 그, 그 지금 우리 우영인 회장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조금 제가 좀 문제가 있는 것이 뭐냐면, 분명히 총영사님, 김재수 총영사님이 올리라고 그랬어요, 저한테. 제가 못 올렸어요. 왜 못 올렸냐? 아시다시피 <clears throat> 아리조나뿐만 아니라 전 미국이 충격을 굉장히 그 경제적인 충격을 받았을 때 제가 한인회장을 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단돈 약속을 했던 만불 약속했던 사람들 다 캔슬되고 오천 불 주겠다는 사람들 열 번까지 받으러 갔는데 전부 다 책 그냥 바운스 나고 이러는 상황에서 더 이상 제가 모을 수가 없었어요. 모을 수가 없는, 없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제가 최대한 모았던 게 제가 이만 삼천 불 낸 상태에서 플러스 다른 거 모은 거 보니까는 사만 오천 정도 돼요. 사만 오천 가지고 올려봐야 약 삼십 퍼센트를 우리가 받는다 하더라도 매칭 펀드로 그래봐야 돈 만 불 정도 이렇게 받는데 이거는 아니다. 나 싶다. 이거는 아니다. 만 불 받으려고 이거 복잡한 일을 할 필요 없다. 그래서 우리가 좀 더 기회를 봐서 찬스를 봐서 좀, 좀 더 펀드를 한 다음에 이 펀드가 좀 그래도 나, 나름대로 뭐 몇십만 불 정도 되면 우리도 정부에 올릴 때 한 오십만 불, 한 삼십만 불 만들면 한 십만 불 정도나 받아내지 않을까 이런 그 핑크빛 기대 때문에 못했던 거거든요. 근데 실제로 올려라고 그랬어요.
부회장님,
제가
예.
말 막아서 미안한데요.
예.
그거는 오 년 전, 육 년 전 얘기예요.
아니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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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지금은 세월이 바뀌어갖고 정부 예산이 예를 들어서 지금 저기 잠깐만요. 이북 오도민 있지만요. 당장 한국 가는 거 아시잖아요. 예산이 줄었어요. 정부에서 재외동포제.
아니 근데 우리 저 회장님이 총영사님하고 뭐 먼저
그렇기 때문에 예.
아니요.
공항에서부터 봐셔서 저 잘 아시, 저
아, 아니, 아니
아니
친한
그거 아니고 나는
제가 예산
모양인데 아니 그게 아니야.
예.
예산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예.
예산 예산이 어떻게 집행되는지.
현실을 모르시는 얘기하고.
아니 그러니까 그건 내가 마무리 짓게요.
예.
마무리 짓는데 예산 한국 정부 예산 많아가지고 미국에 도와준 거 없지 않습니까? 야 우리 여유가 있으니까 야 너희들 뭐 계획 있어? 나 빌려줄게 이런 거 없잖아요. 한 번도 없고 맨날 예산 부족하다는 것을 그냥 입에 밥 먹듯이 했잖아요. 그런데 그러면은 어떻게 뉴멕시코 같은 경우는 그때 당시에 내가 그 잘 아는 이정우 회장 그분이 있는데 그분 자기들이 오만 불인가 만들었어요. 오만 불 만들었는데 오만 불 받아냈습니다. 근데 그걸 누가 만들었냐면은 최병호 총영사님이 그걸 만들어 주셨거든요. 어? 그러면은 어떤 총영사님은 뭐 힘이 있으시고 어떤 분은 힘이 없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다 똑같을 텐데. 그러면은 우리가 어느 정도 이렇게 만들 때 아무리 경제가 어려워도 어느 정도 한번 해보겠다 이런 상당히 그 기대를 좀 하고 왔었는데 오늘 그냥 아주 낙담을 하시니까, 하시니까 좀 그래서 그러는데 경제야 뭐 어디 좋은 게 좋은 데 있습니까 지금?
예.
예.
예, 그러니까 일단 말씀 그만두세요.
그러니까 총영사님 말씀하신 취지는 그걸 안 하겠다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현실이 이러니까 좀 이해해 주십사, 어렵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말씀해 보세요.
미리. 그 허황된 약속을 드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총영사 임기 끝났는데 아무것도 안 돼 있으면 그 이제 약속을 못 지키신 거니까. 그래서 지금 이제 그 김재수 총영사님 때 제가 그 말씀은 잘 이해가 안 되는데 뭐 예를 들어서 여기서 만 불을 일 년에 걷었다면 김재수 총영사님은 매칭해서 만 불을 주시겠다는 겁니까?
아니, 아니, 만불 준다는 소리 안 했어요.
아니요.
몇 프로? 아니, 그 약 그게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이제 정부 예산은 일 년 단위지 않습니까? 회계가.
예.
그래서 한인회관이 만들어지면은 어느 해에 그 돈이 예를 들어서 백만 불이 들어가면 그 해에 그 예산이 책정이 되고 집행이 돼야 됩니다. 근데 그게 그러니까 만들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매년 얼마를 넣고 이런 계속 사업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건 아마 제가 김재수 총영사님께서 어떤 의도로 그런 얘기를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얘기하신 그런 형태로는 예산 집행 자체가 되지 않는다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사실 저희 관할에 이 한인회관 문제를 제기하는 한인회가 많습니다. 이제 오렌지 카운티 한인회도 있고요.
예, 알겠습니다.
샌디에고 한인회도 그걸 이제 얘기하면서 돈을 모으시고 하는데 제가 이 건 때문에 사실 작년에 재외동포 담당, 제가 재외동포재단 담당자하고도 이야기를 했는데 그러니까 제가 그 뉴멕시코에 오만 불 팔 년 전에 줬다는 상황은 제가 잘 모르겠는데 지금 현재의 재외동포재단 입장은 그러니까 총영사님 말씀하신 그대로 어느 정도 많이 모아지면은 서울에서는 상징적인 액수만 지원할 수 있다는 게 지금 현재 재외동포재단의 입장이고요. 그래서 사실 한인회관을 빨리 짓고 싶으면은 한 가지 방법은 모금을 많이 하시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렌지 카운티, 샌디에고보다 모금을 더 많이 하세요. 그러면은 저희한테 주시면은 저희가 그걸 서울에 보내겠습니다. 그래서 이만큼 많이 모았으니까 도와주십시오. 지금 현재로서는 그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게 솔직한 저희가 드릴 수 있는 조언이고요. 그러니까 후항댁에 뭐 얼마를 해드리겠다 이런 약속은 저희는 드릴 수도 없고 못 지킬 약속은 아예, 아예 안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말로만 염원 남한테 돈을 받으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본인 자신이 염원 좀 작게 내야지. 그래서 fundraising이 돼야 되는 게 우선이고 그 다음에 우리가 정상적인 사람이라면은 미국 government에 우리가 얼마나 subsidy를 받는다든가 받을 수 있는 창구를 열을 수 있는 많은 인재들을 키우는 게 더 중요한 거라고 생각해요.
예, 제가 알겠습니다.
그런 후에 저는 그렇게 예.
오케이, 이제 이걸로 이걸로 지금 총영사님 스케줄이 있으니까 그걸로 하시고 이제 하실 말씀이 계시다니까.
오케이 오케이.
훌륭하신 목사님들도 있는데 그 칭찬 감사 운동을 하겠다고 제가 했고 또 제 임기 끝나는 동안 끝날 때까지 계속 그 이야기를 하겠다 <laughs> 그렇게 했는데 오늘 그걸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에, 저도 젊었을 때는 많이 비판도 했습니다만 사람을 미워하기도 했는데 에, 그 칭찬한다는 게 너무 사, 인간 사회에 필요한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 그래서 그 당시 그때 이제 하다 보니까 또 이 책을 읽어도 그런 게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이게 그 미국 사람이 한 오십 년 이상 전에 쓴 책인데 그 인간 관계론, 그래서 이제 영어로는 How to Win Friends and Influence People이라는 이제 데일 카네기라는 사람이 쓴 책인데 책 몇백 페이지 되는데 그걸 딱 한 줄로 줄이면은 사람은 칭찬해야 성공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저는 개인도 뿐만 아니라 국가도 마찬가지 같아요. 지금 저 북한, North Korea, 그 예, North Korea 보면은 그 여, 여성 아나운서가 나와서 주로 하는 게 욕하는 거거든요. <laughs> 주로 남한 욕하고 미국 욕하고 막. 근데 개인이나 국가나 칭찬을 해야 성공한다. 그래서 제가 여기 부임하기 전에 조금 제 귀에 엘에이 동포사회가 참 힘들다. 서로 <laughs> 칭찬을 하는 게 아니라 비판하는 게 많다. 해서 야, 그러면은 엘에이 가서 칭찬 운동을 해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근데 칭찬하면 사람들이 성공한다는데 엘에이에 이제 뭐 Korean American, Chinese American, 뭐 Vietnamese American, Filipino American, 이 한국 그 Korean American들이 서로 칭찬해서 한국 사람들이 다 잘 되면은 이게 그 분위기가 미주동포의 사회에서 퍼지고 또 지금 남한 대한민국도 이제 서로 칭찬보다는 비판이 많아가지고 매일 싸우는 것 같은데 그런 운동이 여기서 엘에이에서 만약에 정착이 된다면은 어, 통일까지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래서 칭찬을 많이 하자.